자, 오늘은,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 열 시 십삼 분, 열 시 십삼 분 야살의 책의 칠십일 장에 나오는 얘기고 창세기에는 나오지 않는 내용이에요. 창세기에 조금 나오는데, 어, 창세기에 나오지 않는 내용. 자, 야살의 책 칠십일 장 천오백팔 년, 천오백팔 년 모세가 십팔 세에 살인을 하고 도주하는 그 내용이에요. 모세가 열여덟 살일 때 야살의 책 칠십일 장 일 절에 모세가 열여덟 살이 되었을 때 그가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만나보기 원해서 고센 땅에 있는 그들에게로 갔다. 모세가 고센 땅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이스라엘 자손들이 노동하고 있는 곳에 이르렀다. 그가 그들의 짐을 지켜보고 있는데 한 애굽 사람이 그 히브리 형제들 중 하나를 때리고 있더라. 그 매맞은 사람이 모세를 보고 모세를 찾아와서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 모세에게 달려왔다. 이는 모세가 파라오 집에서 크게 존경을 받고 있었기 때문이었다. 그가 모세에게 말하되 나의 주여 내 말을 들어주소서. 이 애굽 이 사람이 밤에 나의 집에 들어와서 나를 결박하고 묶고 내 앞에서 나의 아내를 에게 들어갔습니다. 그러니까 나를 묶고 내 아내를 성폭행을 했다는 얘기예요. 내 아내를 성, 남편이 보는 앞에서 자기 처를 아내에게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그가 이제는 나의 아내를 빼앗아 가자고, 어, 빼앗아 가려고 합니다. 애굽 사람이 겁탈 강간 이제 이렇게 하고 있어요. 모세가 이 악한 일을 들었을 때 그의 분노가 애굽 사람을 향해서 화가 났다. 모세가 이 방향 저 방향을 둘러보니 아무도 없었다. 이에 그가 그 애굽 사람을 죽이고 모래 안에 그를 시체를 숨겼다. 그 히브리인을 친 그 애굽인의 손으로부터 그를 구한 것이었다. 히브리 사람이 그 집으로 돌아갔다. 모세는 자기 집으로 왕궁 통치자의 집으로 되돌아갔다. 그 사람이 집에 히브리 사람이 자기 집에 돌아왔을 때 그가 그의 아내 처 어, 성폭행 당한 그 처 또 히브리 사람한 이제 처가 이집트 사람한테 뺏길 뻔했어요. 아내를 버릴 생각을 했으니 이는 야곱의 집안에 그것이 옳지 않았기 때문이었다. 그의 아내가 더럽혀진 후에, 몸을 더럽힌 후에 어떤 사람도 그 아내에게 들어갈 것이 아니기 때문이었다. 그 여인이 나가서 그 형제들에게 말하니, 그 오빠들한테 말하니, 그 여인의 형제들이, 남자 형제들이 그를 죽이고자, 그 남편이라는 놈은 그를 죽이고자 하였다. 이에 그가 그의 집으로부터 도망나와 피신하였다. 둘째 날에 모세가 그 형제들에게로 나가보니 보라, 두 사람, 히브리 사람 둘이 또 싸우고 있더라. 이에 그가 약한, 악한 자에게 말하되 네가 어찌 내 친구 이웃을 같은 민족을 때리느냐. 그가 그에게 대답한 말하되 누가 너를 우리 위에 통치자 왕이나 재판관으로 삼았느냐. 내가 어제 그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오늘은 나를 죽일 생각이냐 하니 모세가 두려워서 말하되 정녕 이 일이 화 이제 알려졌구나 하는 거 그렇게. 그래서 파라오가 메롤 투트모세 일 세요. 요건 육십육 세, 메롤 투트모세 일 세 육십육 세가 이 일에 대한 보고를 듣고 모세 십팔 세를 죽이라고 지시하였다. 이에 엘로힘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니 그가 파라오 앞에서 메롤 투트모세 일 세 앞에 수호 대장의 모습을 하고 나타났다. 야훼 천사가 그 수호 대장의 손으로부터 칼을 취하여 그것으로 그를 막았다. 이는 그 수호대장의 모습이 모세의 모습으로 변하였기 때문이었다. 야훼 천사가 모세를 모세의 오른손을 붙잡고 그를 애굽 땅으로부터 끌어냈다. 애굽의 국경을 벗어난 곳 중남부 아라비아 서부 바닷가 현재 남예멘의 북부 지역에 그 모세를 두었으니 약 사십 일 거리의 먼 길이었다. 자, 이렇게 해서 천사백육십 년에 기원전 메롤 투트모세 일 세가 사망을 해. 천사백육십 년에 천사백육십 년에 모세가 육십육 세고 구스의 대리통치자 사십 년 동안 통치한 자리에서 명예퇴직을 당해서 천사백육십 년에 또 천사백육십 년에 세 번, 어, 네 번째 통치자 아디캄 투트모세 삼 세 통치하기 시작했고 십 년 동안 이렇게 통치를 했고 천사백육십 년 모세가 육십육 세에 이집트로 귀가하려다가 아직 이집트 왕이 통치 입국을 불허해서 어, 이렇게 미디안 땅의 르우엘 집으로 돌아갔다고 이렇게 이제 이거 개인적으로 추정해요. 천사백육십 년부터 천사백오십 년 모세가 육십육 세부터 칠십육 세까지 미디안 땅의 르우엘 집으로 들어가서 미디안 땅 르우엘 집에 지하 감옥 십 년 동안 루엘 지하 감옥에 보호 감옥 어, 거기에 숨겨졌어요. 천사백오십 년에 아디캄 삼 세가 문둥병으로 사망했다. 천사백오십 년. 그래서 천사백오십 년 모세가 칠십육 세에 루엘 집에서 아주 보호 감옥 해제, 그래서 아주 자유로운 생활을 하기 시작을 했고, 모세가 칠십육 세에 십보라 팔십 세하고 혼인했다.
자, 천사백오십 년 젊은 총각 수준의 모세 칠십육 세의 장인 루엘, 미디안 사람 루엘, 이때 십보라는 팔십 세, 나이는 시집 못 간 노처녀 십보라 팔십 세. 천사백오십 년부터 천사백사십팔 년까지 모세가 칠십육 세에 십보라 팔십 세하고 혼인했고, 모세의 두 아들 장남 게르솜, 게르솜, 차남 엘리에셀, 엘리에셀. 자, 출애굽기 이의 이십이 절에 출애굽기 십팔 장의 삼, 삼 절, 역대상의 이십삼 장 십오 절, 또 역대상 이십육 장 이십사 절에 나오는 요 아들들의 이름이에요. 모세 미디안 제사장 루의 목동으로 이 년 동안, 어, 이렇게 목동으로 이 년 동안 생활했다. 천사백사십팔 년 모세의 칠십팔 세, 이제 모세의 소명이 있어요. 천사백사십팔 년 아론이 팔십오 세, 모래를, 모세를 만나기 위해서 마중을 나왔다. 십보라 파-, 모세의 아들 두 명, 한두 살 정도 돼요. 미디안 사람 루엘의 집, 십보라의 친정집으로 들어갔다, 돌아갔다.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, 어, 아들 둘하고 십보라하고 같이 이집트로 간다고 이제 여행길을 가다가 아론을 만나가지고 아론이 모세한테 저 사람들은 누구냐 하니까 모세가 내 아들들하고 나에게 준, 어, 처입니다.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심각한 상황인데 지금 이제 출애굽하려고 그러는데 일단은 저 사람들은 지금 상황이 안 좋으니까 이제 집으로 돌려보내는 게 어떻겠냐 그래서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자기 처하고 아들들은 미디안 땅, 자기 장인, 장인의, 어, 이제 친정집으로 일단은 돌려보내서 거기서 기다리라고 그랬어요. 자, 천사백사십팔 년 모세가 칠십팔 세 아론이 이집트로 들어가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만나서 출애굽을 설명했다. 천사백사십팔 년 모세의 양어머니 바티아 공주 하셉슈트 여왕 구십삼 세의 장남 큰아들 아멘호텝 이 세가 왕에게 출애굽을 요청했지만 거부당했다. 그래서 열 가지 재앙으로 이 년 동안에 출애굽을 이렇게 이제 하려고 이렇게 시도를 했고, 천사백사 결국 모세가 팔십 세, 모세의 양어머니 바티아 공주 하셉슈트 여왕 구십삼 세, 장남 아멘호텝 이 세, 어, 오십사 세 왕이 모세 팔십 세 아론을 찾아서 야밤에 찾아서 빨리 떠나라, 출애굽에 빨리 해라고 이제 아주, 어, 이렇게 계속 박달하고 있어요. 자, 천사백사십육 년 야밤에 출애굽을 했다. 이집트로 나갈 준비를 했고, 천사백사십육 년 모세가 팔십 세 아론 팔십삼 세 출애굽을 했다. 자, 천사백사십육 년 출애굽 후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루엘이 십보라하고 두 명의 아들들을 데리고 광야에 있는 모세를 방문했다. 출애굽기 십팔 장에 나오는 얘기예요.
자, 이렇게 해서 천사백사십 년, 천사백사십오 년 르우엘이 백삼십 세, 십보라 팔십사 세 두 명의 아들들을 미디안 땅으로 귀가했다. 십보라가 이때 사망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, 자, 천사백사십오 년 십보라 사망 추정 후 이후에 모세가 팔십일 세, 팔십이 세 후처 구스 여인을 취했다. 모세 팔십이 세, 아론 팔십오 세, 미리암 팔십육 세. 민수기 십이 장에 나오는 그 이 내용이 나와요. 미리암이 어, 구스를 이제 막 이렇게 욕하고 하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. 네, 일단 여기까지.